네, 안녕하세요. 네, 에프에스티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그 에프에스티와 유사하게 이 EUV pellicle 건 개발하는 회사가 있죠. 에스엔에스텍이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에프에스티가 좋으냐, 이 에스엔에스텍이 좋으냐, 네, 이런 부분들 좀 비교도 우리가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가 이제 좋게 보는 말씀을 에프에스티에 대해서 계속 드려왔습니다. 근데 지금 흐름 자체는 단기적으로는 흔들리지만 긴 흐름상으로 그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딨어? 네, 여러분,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요런 때, 요걸 못 견딘단 말이에요. 지금도 쭉 올라와서 이렇게 흔들거리는데 이걸 못 견디면은 결국 이제 대박은 없는 거죠. 이 주식 투자라는 것이 흔들 때 좀 일단 여러분들이 잘 버텨내야 되는데 흔들 때 사실 뭐 물량을 털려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진짜 흐름이 좋다 하더라도 좀 현혹되기가 쉬워요. 현혹되기가 쉽기 때문에 이를테면 제 영상을 듣고 저한테 어떤 정보를 캐치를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자신감이 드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평상시에 올라갈 때는 괜찮게 보고 있다가 내려가면은 말이에요. 자꾸 쫄립니다. 쫄려서 물량을 그냥 혼자 하시는 분들 털려요. 그러니까 이걸 잘 조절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감을 가져야 되는데, 자신감은 그냥 습득이 되는 게 아니라 객관적인 어떤 논거에 의한 것들을 제가 말씀을 드려서 그걸 이해를 하시면 그 확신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을 많이 청취를 해 주시고요. 또 제가 항상 말씀을 좀 드리다시피 이 에프에스티라고 문자를 주셔서 평상시에 그 자료를, 새로운 자료를 좀 받으시고 새롭게 나오는 재료를, 뉴스를, 히든 스토리 뭐 이런 것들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사실 뭐 우리가 어떻게 다 압니까? 긴급하게 매매를 해야 될 경우도 생기면 제가 사인 드리고, 그죠? 이런 것들은 에프에스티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 제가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꼭 이걸 주주라면 해 놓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오늘 뭐 이에 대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좋은 거는요, 쭉 치고 나가는 흐름 아니에요. 흔들려도 자꾸 가잖아. 이게 흔들려 주면은요, 생명력이 긴 거예요. 근데 뭐 이런 패턴이 아니고 여러분들은 쭉 이렇게 치고 나갔으면 좋겠죠. 근데 이런 패턴은요, 차익 매물이 단기간에 많이 생기기 때문에 갑자기 물량 나와서 후유증이 더 커져요. 낙폭도 엄청 급락하면서 어려운 경우가 됩니다. 그리고 요런 파동이 좋은데, 네, 여러분들 이렇게 가다가도 뭐 이렇게 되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어요. 이런 패턴. 이게 지그재그 스타일로 그러면서 결국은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 나오는 그런 중장기 종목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모양이 좋게만 나오면 좋겠는데 중기로 보더라도 이런 어떤 시련이 있을 때 이 시련을 잘 해석하고 잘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곱게 곱게 가질 않습니다. 결국. 그러니까 저하고 같이 하시면 일단 뭐 적절한 판단을 하실 수 있으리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제 비슷한 종목인 SNS텍이라고도 있죠. 네, SNS텍이라고도 있어요. 이것도 뭐 EUV pellicle 건입니다. 이거는 추세 자체가 벌써 안 좋은 패턴이에요. 그죠? 네, 이게 좋은 게 아니야, 지금. 이땐 좋았지만 지금은 한참 조정을 받아서 이렇게 올라와야 되고, 이게 좋은 경우고, 뭐 이렇게 늘어질 수도 있어요. 이번 패턴으로. 그러니까 이게 지금 SNS텍 주가가 말을 해주는 겁니다. 주가는 말이 없지만 앞으로의 그 예상 흐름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에프에스티 같은 경우는 가겠다는 신호잖아요. 이걸 일단 가겠다는 신호로 봐야지. 여러분, 여기서 여기 올랐다고 그래서 야, 이거 차익 매물 나오겠구나, 뭐 이런 작은 생각을 하셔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요, 지금은 우리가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좀 이따 뭐 기사 하나 보여드리겠지만 그런 건들에 대한 얘기가 좀 실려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좋은 기사가 옛날에 작년에 4월 달에 나왔었어요. 네, 국산 EUV pellicle 사용하는 언제쯤 삼성 결단에 달렸다. 그렇게 나왔었는데 이제는 결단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게 왜 결단을 했다고 보느냐면은 차트가 말을 해주고 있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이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 국산화에 대한 기대가 있어서 그 시세 나는 거, 네, 이 부분을 제가 뉴스를 발췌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 여러분 아실 겁니다. 뭐 여러분 다 나오잖아요. 그죠? 네, 요즘 뭐 인터넷이 좋아가지고요. 에프에스티만 딱 찍어도 죄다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 뭐 클라넷 합병 이후 실적 개선, 훈풍 요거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그 이전에 나왔던 거, pellicle 부각되는 건, 뭐 요런 건 제가 말씀을 드려서 아마 여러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신 부분인데, 지금은 그 타임이 시도하기가 좋아요. 옛날에는 말이죠. 작년만 하더라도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이거 새로운 거 이렇게 공정에 삼성전자가 넣고 하다가 이게 좀 불량품일 경우 아직까지는 뭐 우리가 완전하지 못하잖아요. 불량품인 경우는 이제 이 pellicle이 깨져요. 그러면 공정을 다시 이제 보완을 해서 일단 정지시켰다가 나중에 또 가동을 해야 되는 그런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시도를 잘 못했는데 이제는 그걸 시도를 할 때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기사건이 많이 나오고, 특히 반도체 쪽이 지금 요즘 그 흔들잖아요. 업황 자체가 또 좀 흔들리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때 시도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예. 업황이 좋으면 빨리 생산을 해야 되니까 공정 깨지면 손해죠. 예. 근데 업황이 조금 흔들거릴 때는 pellicle, 국산화 pellicle 이거 시도하기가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적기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주들이 좀 흔들려도 이거는 지금 유지하고 잘 간다 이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이 그래서 요 재료 같은 거 한번 읽어보세요. 예, 여기 다 그런 얘기들이 이제 나와 있는 거예요. 제가 쉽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기도 나왔지만은 지금이 적기라고 보는 시각이 많다. 실증 테스트를 할 여유가 없지만 뭐 이럴 때는 해볼 만하다. 뭐 그런 겁니다. 그죠? 요즘 삼성전자 주가가 좀 힘들죠? 예, 이럴 때 해볼 만하다는 얘기예요. 삼성전자 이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에프에스티는 근데 왜 안 빠져? 그 EUV pellicle에 대한 기대가 있기 때문이다. 그거고요. 네, 그리고 여기도 나와 있지만 이제 SNS텍하고 EUV, 자, 지금 에프에스티 두 종목이 이제 pellicle 경쟁을 하는데 여기 나와 있죠? 네, 그죠? 에프에스텍, SNS텍, 에프에스티. 지금은 에프에스티로 맥기가 몰린 거예요, 여러분. 그걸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수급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외인 기관은 좋은 방향이에요. 개인이 엄청 들어와야 그래야 주가가 꺾입니다. 외인 기관 팔면서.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흔들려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다만 이제 이 어떤 재료가 호재나 악재가 갑자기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이 시장이라는 게 우리가 그런 재료들이 자꾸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정보가 나오면 이걸 빨리 캐치를 해야 돼요. 그래서 매매를 할 수 있는 상황이면 매매를 빨리 해야 돼요. 좋은 자료를 빨리 받으시고, 좋은 정보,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좀 받으시고, 그죠? 요런 것들은 제가 해드리면 돼요. 그러니까 에프에스티라고 문자를 꼭 주셔서 한번 우리가 그 큰 시세 낼 때까지 에프에스티 한번 잘 해봅시다. 제가 최선을 다해볼게요. 아시겠죠, 여러분? 꼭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응원도 좀 많이 해주세요. 에프에스티 만세, 감사합니다. 이런 거 응원합니다. 엄청난 힘이 되잖아요, 제가. 아시겠죠? 문자 많이 주십시오. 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나는 매매 꼭 하세요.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대박주는 새롭게 이제 드리는데요. 6월 달을 겨냥을 한 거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6월 달을 겨냥을 한다면은 몇 월에 매수하시는 게 최적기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5월 달이죠. 네, 5월 달. 네, 5월 달입니다. 5월 달에 공략 최적기 종목을 제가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여러 가지 그 섹터들이 많습니다만은 최근 시장 흐름 봐가지고서는 제약바이오 섹터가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시세를 낼 개연성이 좀 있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6월에 잭팟급 큰 재료가 나오는 그런 이슈의 대장주입니다, 여러분. 네, 대장주. 네, 주변주가 아니죠. 항상 여러분들 대박주 잡을 때는 대장주 잡아야지, 뭐 가격이 싸다고 그리고 저가권이라고 그래서 대장주 아닌 거 잡아가지고는 재미가 없어요. 네, 그건 만고의 진리입니다. 이 주식시장에서 해당 이슈의 대장주를 제가 잡아봤고요. 네, 가격대는 15,000원에서 4만원 선 정도, 네, 그 정도 범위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이 주체가 아니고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그 멀리 가고 큰 시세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리고 목표는 더블 가격이나 3더블 정도, 네, 요 정도로 목표 가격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적으로 제가 주봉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이제 보시다시피 바닥권에서 한 3 바닥을 딱 찍고 막 이 고점을 뚫기 직전이죠. 뚫은 다음에 사도 되지만 그때는 이미 늦어버려요. 그죠? 네, 요런 가격선에서의 포인트는 상당히 좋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주봉 차트 잠깐 보여드렸고, 이 종목은 한 4가지 정도의 치료제 계통의 모멘텀이 아주 큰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 먼저 이제 요건과 관련한 치료제 건과 관련해서 보면 전 세계적으로 한 630만 명, 이 병에 걸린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국내에서는 10만 명 정도. 아직까지는 국내가 작기 때문에 이것이 커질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큽니다. 예, 커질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커요. 요것과 관련해서, 예, 이 병과 관련해서 임상 이상을 확보를 한 상태입니다. 네, 임상 이상이죠. 네, 그래서 요거는요, 사실 그 알츠하이머 병이라고 있죠. 네, 요것에 이어서 두 번째로 흔한 퇴행성 신경질환입니다. 50세 미만에서는 거의 발병하지는 않아요. 네. 그 유병률은 연령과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노령 인구 비율이 지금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2017년 이 치료제 시장이요, 42억 달러에서 2022년도에는 57억 달러로 무려 15억 정도 달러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증가할 정도입니다. 이 건과 관련한 치료제를 갖고 있는 것이 지금 임상 이상에 돌입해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요 건과 관련한 치료제입니다. 사실 이 질환은 전 세계적으로 한 4억 2,500만 명이 걸려 있는 상태. 그리고 국내로 따지면 250만 명이에요. 대충 이제 짐작은 가시겠지만 환자 수는 점점 엄청나게 늘어나는 추세로 가고 환자 수 자체가 상당히 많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치료제 시장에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라고 한다면 상당히 강점이 있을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독점권을 주사침 관련해서 갖고 있어요. 네, 독점이라고 하면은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것으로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 독점권, 독과점도 아니고 독점권이에요. 여러분, 네, 이 부분이 모멘텀이 상당히 강하다. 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예, 특허가 있는데 이게 2028년까지 특허로 보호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럴 정도로 이 시장권과 관련해서는 상당히 모멘텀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지금 현재 그 말씀을 드린 요거 있죠. 네, 이 질환에서요. 네, 여러분 여기 나와 있듯이 라이센스 아웃을 지금 현재 논의 중인 상태인데 잭팟급 이 재료가 상반기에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많고 6월 달에 그 재료와 함께 6월 달에 또 큰 이벤트가 또 하나 있어요. 이 두 가지가 강력한 모멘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큰 거는 이거죠. 네, 이 건의 치료제와 관련해서 라이센스 아웃 건이 크다고 봐야 되겠고, 두 번째로 또 중요한 것은 이벤트가 큰 게 하나 있어요. 글로벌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재료도 아마 5월 달이나 6월 달, 늦어도 6월 달에는 이제 나오는 재료인데 5월 달에 벌써 그것이 모멘텀으로 작용하기 시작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 부분이 모멘텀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실사 중으로 있기 때문에 품목 허가가 임박한 상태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이번에 전략적으로 좀 비중을 실어서 확실하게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 물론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중간 AS 바로 나갈 거고요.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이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매수 타점을 정확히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매수 타점만 드리고 끝이 아니라 매도 타점까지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중간에 보유하고 있는 중간에는 당연히 이제 AS가 업데이트해서 계속 나갈 겁니다. 네, 여러분 아시겠죠? 네, 이 종목 더블이나 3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대박주 꼭 매매하셔서 대박 내시는 매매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셔서 이 좋은 기회 여러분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